여론조사에서 나타나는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국민들이 만족하고 있는지 불만스럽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지율의 추이는 대통령에게도 중요할 뿐 아니라 국민들에게서도 매우 중요한 겁니다. 오늘은 KBS 정치부장을 지내면서 정치계의 많은 상황을 분석한 경험을 가지고 계시는 유연채 씨가 여론조사 전문 기자와 함께 여론조사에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한 지지율이 41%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 수치는 2년 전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에서 얻은 득표율과 거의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자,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조선일보의 홍영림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이달 첫째 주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지지율이 41%.
예.
자, 이게 취임 후 최저치죠?
지난 취임 이후 2년간의 추세로 봤을 때 가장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네. 자, 이게 지금 대선 득표율과 거의 접근해 있다. 거의 정확하게 접근해 있다. 이것에 대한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죠?
근데 41%라는 그 수치가 결국은 대선에서 얻은 득표율과 같다라고 했을 때는 핵심 지지층의 규모가 41%다.
아,
그러면은 이제 41% 밑으로 만약에 떨어질 경우에는 핵심 지지층마저도 등을 돌리는 이 경우가 생긴다라고 하는 그 계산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레임덕의 초기 단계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그런 수준이고요.
네.
그리고 41%라는 그 수치가 본인이 얻었던 득표율이라고 하는 거는 심리적 지지선이다라고 봤을 때 이 심리적 지지선이 뚫렸을 때는 또 이 하락 속도가 가속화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 만약에 지금 41%라면 30%대가 바로 턱 밑에 있잖아요. 그럼 만약 지지율이 30%대로 내려간다? 대신 부정적인 평가가 뭐 50%에 육박한다? 국민 절반이 정책에 반대한다? 이거는 어떤 <laughs> 의미로 봐야 됩니까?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3년 차에 접어들지 않았습니까?
네.
3년 차에 대부분의 대통령들이 그 30%대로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죠. 역대 대통령들도. 근데 한 번 30%대로 떨어지면은 다시 40%대, 50%대로 올라간 적이 거의 없었다.
그래서 그걸 뭐 마지노선이다, 뭐 심리적인 임계점이다 그렇게 얘기하는군요.
예. 유일하게 그 한 번 올라갔던 게 김대중 대통령 때 이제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당시 3년차 3분기 때 10월 달에 있었는데 그 당시에 한 번 50%대를 잠깐 그 뚫었던 적이 있었고 나머지 대통령들은 한 번 30%대로 떨어지면은 더 이상 반등하지는 못했다라고 하는 그 전례가 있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지금 홍영림 기자께서는 어떤 그 레임덕의 어떤 전조현상 또는 뭐 이미 레임덕은 시작됐다 이런 평가도 있습니다만, 만약 레임덕이 본격화되면 구체적으로 이 권력의 이 역학구도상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여론조사 측면에서 본다면 사실 당청 지지율 역전 현상을 우리가 이제 흔히 레임덕의 이 기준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지금 민주당의 지지율이 36, 7, 8% 되죠?
7, 8%, 6, 7% 뭐 이렇게 되죠. 근데 이제 역대 대통령의 경우에도 보면은 그 이 여당 지지율보다 대통령 지지율이 더 낮아질 때 당청 간의 역관계가 이제 역전되는 그런 현상들이 보여지고, 그리고 대통령의 그 영이 잘 안 서고 또 이제 여권 내에서는 또 나름대로의 또 이제 독자 행보들이 이제 나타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불협화음들이 이제 튀어나오면서 레임덕의 현상들이 이제 그 곳곳에서 보여지는 그런 현상이 보여지죠.
아, 네. 네. 자, 그래서 그런지 여권 내에서, 당내에서 대통령을 비판하는 또는 청와대에 대해서 쓴소리하는 것이 조금씩 드러나요.
그렇죠.
당장 이해찬 당대표가 4.3 보선 끝나고 한 얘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동안에는 주로 임금 인상을 위한 그런 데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 임금만이 모든 것을 해결하는 건 아니고.
예, 뭐 이제는 이제 소득주도 성장 기조를 좀 재검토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을 언뜻 비치긴 했는데 그것도 상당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아, 네. 그러면 저 이해찬 대표는 지금 민주당이 뭐 100년을 집권해야 된다는 이런 얘기를 한 것 비하면 이 얘기는 뭐 거의 천지 차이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그 여당 입장에서는 당장 내년 4월 총선을 겨냥해서 또 이제 다수당의 지위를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아마 민심의 아픈 곳을 청와대 쪽에 또 지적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 자, 이런 점에서 여론의 거의 정확한 흐름을 간파할 수 있었던 그런 지표, 표본이 됐던 게 지난번 4.3 보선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예.
뭐 언론에서는 1대1이었다, 뭐 무승부였다 이런 분석을 하는데 이걸 좀 더 깊이 해석하면 어떻게 봐야 되나요?
예. 글쎄요, 이게 뭐 보는 사람마다 이제 뭐 입장이 다르고 또 생각이 평가가 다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보건대는 뭐 기존에 이제 뭐 여권이 이겼던 정당 쪽으로 다 이제 승리가 다시 또 그 원점으로 돌아간 거죠.
네.
이쪽 통영 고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당의 이제 의석이었고 이쪽 창원 성산도 원래 정의당 의석이었으니까 원래대로 간 거지만 사실은 우리가 눈여겨볼 점은 창원성산 같은 경우에 0.5%포인트밖에 이 차이가 나지 않았다.
네. 네.
그리고 실제로 또 이제 투표율도 높았죠.
네.
투표율도 50%가 넘은 선거였는데 그렇다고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야당이 힘을 받은 선거가 아닌가라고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아, 네.
황교안 대표가 대표가 된 지 얼마 안 됐지만 나름대로 리더십이 발휘가 된 선거다라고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난해 6월에 지방선거 불과 10개월 전만 해도 경남지사와 부산시장을 압도적으로 냈던 여론에 비하면 완전히 반전된 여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이것이 여권에게는 어떤 위기감으로 작용할 수도 있을 텐데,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이번 선거를 청와대가 망쳤다는 여론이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뭐 청와대에다가 책임을 돌리고 싶은 생각은 물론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인사청문회에서 여당이 보여줬던 여러 가지를 보여주면 회고해 보면 뭐 그 청문회에 <laughs> 대해서 사실은 <laughs> 거의 수비만 하고 이제 이 야당의 목소리나 또 이제 일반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런 고언을 해줬다라고 하는 느낌이 전혀 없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인사 문제에 대해서 청와대에다가만 이제 책임을 돌리기는 이제 어려운 측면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거의 방어막만 치지 않았습니까? 아, 네. 네.
네.
자, 이제 문재인 대통령으로서는 이 지지율 반전의 기회가 절실할 것 같아요. 앞서도 말했지만 아직까지 대통령 지지율을 지지하고 있는 것은 남북관계는 어떤 평화 이슈 아닙니까? 그런데 자, 한미 정상회담도 이제 열렸고, 앞으로 김정은 위원장의 이 남한 답방 문제도 여전히 유효한 카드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자, 반전의 기회 있겠습니까?
그 반전의 기회는 뭐 여권, 청와대, 정부가 스스로 잡아야죠.
아,
결국은 이 최근에 갤럽 조사를 보면 이 눈여겨볼 점이 서울에서 지지율이 그 대통령 국정 운영에 대해서 지지율이 38%고요. 반대하는 잘못한다라고 하는 이 부정평가가 52%였거든요.
아,
서울에서 52%까지 넘어간 부정평가가 넘어간 게 이번이 처음입니다. 처음이고 그리고 중도층에서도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40%고 이제 잘못한다라는 평가가 49%인데 결국은 전반적으로 이제 서울 수도권이나 그 이념 성향 측면에서 중도층이 지지율이 올라가야 전반적인 이제 그 지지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이 중도층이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권의 국정운영의 이제 방향을 보면은 본인들의 핵심 지지층에 너무 눈길을 주고 치중하고 있지 않느냐.
네, 네, 네,
그러니까 소통을 하더라도 본인들의 이 지지층과의 소통을 더 중요시 생각하고 상대편과의 소통은 상대적으로 좀 등한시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이 정책적인 측면에서 뭐를 바라고 있는지 어떤 식의 변화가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스스로 기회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그런 변화를 염두에 두고 있을까요? 최근에 뭐 청와대에서 경제 원로 전문가들 모셔서 얘기도 들어보고, 근데 그 자리에서는 촛불 정부를 촛불이 또 태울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또 청년들을 만났을 때 그 청년들의 눈물도 봤는데, 좀 전에 스스로가 변해야 된다, 이게 반전의 기회가 된다 했는데, 무엇보다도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가 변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지금 국민들은 처음 취임 때 그 문재인 대통령이 맞나? 뭐 이런 얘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지지율이 왜 이렇게 반토막 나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이제 여론조사 전문가들한테 해보면 일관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다를 줄 알았는데 달라진 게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대통령께서도 이제 취임사에서 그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제 한 번도 경험해보진 나라를 만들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뭔가 달라져야 되는데 달라진 거는 없고 오히려 좀 안 좋아진 것들이 많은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그렇죠.
네. 거기다 뭐 내로남불까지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불만이 생긴다면은 사실 지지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결국 지지율이라는 것은 신뢰의 지수가 아닌 걸 싶어요.
그렇죠. 예.
국민들이 대통령을 얼마나 믿느냐, 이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를 주느냐, 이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자, 4월은 잔인한 달이다. 어느 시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만, 이 꽃피는 계절, 이 4월 봄을 문재인 대통령은 어떻게 맞고 있을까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자, 오늘 출연해 주신 홍영림 기자, 앞으로도 여론에 대한 정확한 진단, 예리한 분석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